SOS 캠페인이라고 쓰여 있잖아요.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에서 미세먼지 없는 교실을 만들어갑니다 해서 화분들을 키워서 우리 교실에 지금 주셨어. 아이들한테 이제 자원 재활용의 의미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일단 아이들이 아프지 않을 수 있도록 미세먼지와 환경 정화도 되고 하니까 아이들 좀 공기가 좀 맑은 공기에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
너무나 우리 학생들한테 아이들한테 이번에 미세먼지나 그리고 또 이제 오염된 공기들 그거 정화시켜줘 너무나 감사드리고 너무나 좋습니다. 예. 우리 애들이 행복할 것 같아요. 예.
미세먼지로부터 이제 우리 초등학생들의 이제 건강을 좀 보호하고 학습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기 위해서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이제 대략 전문가 자문을 구해보니까 그러면 한 7,800여 분이 필요해서 저희 공사에서 50%, 현대자동차에서도 도움을 주셔서 50% 이렇게 해서 서구 전체 초등학교에 다 이렇게 공기정화 식물을 놓게 되는 캠페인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